사남매가 사는 보릿고개 마을에선 골목 어디를 가든 돌담을 만날 수 있어요. 저마다 예쁜 그림을 품고 있는 돌담은 아침이면 반가운 인사를 건넨답니다.
태랑, 우리 벽에다가 그림 그릴 거야. 뭐라고? 우리 벽에다가 그림 그릴 거야. 벽? 어, 가자. 뭐 그릴까? 먼저 아, 맞다. 언니가 알려줄게. 여기 먼지들 있지? 먼지들 이렇게 톡톡 털고,
지난 봄부터 추억이 쌓인 집. 그 추억을 담아 마음껏 돌담을 꾸며보기로 했어요. 잘 완성할 수 있겠죠?
나는 동생들 얼굴 그려야지. 태랑, 이거 누구 얼굴 그린 거게?
큰 누나?
땡.
시우 누나?
어, 맞아. 시우 누나.
발주노 슈 발주노 슈. 레인보우 그린 데 어디야? 내가 그린 데가 어디였어? 내가 레인보우 그린 거 어디? 레인보우 그린 데 어디에 있어?
다 잘 거야. 누구야? 그거 엄마야? 아빠야?
나, 슈니, 아랑이, 태랑이, 엄마.
근데 한 개 말고 있어. 아랑이가 너무 커. 너무 가까이서 있어서 그런 거야?
안 커. 응.
암탉이 알을 품으려나 봐요. 그런데 마음처럼 쉽지 않네요. 자꾸만 빠져나가고 놓쳐버리니 말이에요. 아직 초보 딱지를 떼지 못한 어린 닭이라 그런가 봐요.
어디 한번 숨어봐봐라. 어디 한번 도망쳐봐라. 어디 한번 숨어봐봐라. 내가 너를 못 찾아. 어디 한번 도망쳐봐라. 내가 너를 못 찾다.
난 팔이 너무 짧아서. 달 수 있는데 제가 너무 지켜보는 것 같아, 날. 내가 꺼냈다. 언니, 저 달걀 내가 꺼낸 거다.
어떻게?
테라이가 들고 있는 달걀.
어떻게 꺼냈어?
야, 왜 던져? 왜? 얘 거잖아, 왜? 먹는 거야.
찾았다. 저기에다 넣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애기가 나오잖아.
아니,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그냥 달걀이야.
어디? 아무 소리도 안 나. 나 들어볼래. 그냥 깨. 먹을까? 뭘까? 뭐야? 헐.
계란이 왔어요.
생달걀.
계란이 왔어요.
생달걀. 생달걀.
싱싱한 계란이 왔어요.
우와.
한 판에 3,000원.
우와. 생달걀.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요.
딸랑아!
싱싱한 계란이 왔어요. 한 판에 3,000원. 계란이 먼저인지 닭이 먼저인지 그런 거 생각하지 말아요.
진짜 빨리 물걸? 야. 헐, 딸랑이 뭐 먹고 있어?
계란이 크면 닭이 되고 닭이 낳는 게 계란이잖아요.
배고파서 그랬구나. 이 집 내가 빼내. 아이! 이 멍멍이 녀석. 아, 어쨌든.
이러고 있으니까 사남매와 딸랑이 이제 제법 한 식구 같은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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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랑아, 아랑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치킨 먹고 있다. 치킨 줘. 날랑아, 가자. 이거 다 먹고 갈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딸랑이라는 선물. 사남매의 좋은 친구가 된 딸랑이에겐 사실 돌아가야 할 집이 있대요. 진욱이, 현진이 남매가 딸랑이를 잠시 맡겨둔 거였어요.
강아지랑 잘 놀았어?
근데 딸랑이 언니랑 오빠 거야?
사실 우리가 데려왔어. 딸랑이야?
응, 우리가 지어줬어, 그냥.
내 이름은 바둑이.
바둑이야.
바둑.
바둑이 그럼 바둑이라 할래, 그럼.
바둑이 방을.
Things got heated.
바둑아.
I know you needed space.
어쭈.
Couldn't even get a word in. You didn't even look me in my face.
이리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내가 목줄 찰 때는 가만히 있었는데.
Why even try when all you do is deny?
얘가 가기 싫어서 그래. 정들어서 그런 것 같아.
We're on a team in love, that means we're on each other's side.
Why do you get so mean? So what do you want from me? Know that I should call before I regret it all.
아니, 가기 싫은가 봐. 바둑 안녕. 언니 안녕.
I know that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바둑 안녕.
I know that I should. I know that I should call before I regret it all.
Know that I should call
태랑아, 나쁜 소식 있어.
before I regret it all. I know I should call
우와, 밥 먹을까? 혓바닥 앉아.
개.
before I regret it all.
앉으세요.
Know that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know that I should.
눈부신 햇살이 아름다운 가을. 가을 햇살은 곡식이며 열매를 맛있게 살찌워주죠. 뿐만 아니라 말린 과일과 채소도 다양하게 만날 수 있는 계절인데요. 사남매는 오늘 가을 먹거리 가득한 시장에 나가보려 합니다.
아유, 아유.
어서.
어여 와.
안녕하세요.
이리 와. 악수해.
안녕하세요.
악수해. 안 해?
안녕하세요.
악수해.
저희 시장 가요. 저희 시장 가요.
아이고, 야, 이거 가져와서 기름 짜올 수 있어?
저희 시장 가요.
네?
기름 짜올 수 있어?
기름이요?
이거 여기죠, 여기.
어머나, 참깨네요. 이걸로 참기름을 짜오라는 말씀.
기름을 빼와요?
기름 짜는 거야, 기름 짜는 거.
아, 기름짜?
자, 이게 기름, 저 방간에가 기름 짜는 거.
짜기. 아, 요거 근데.
깨도 기름도 낯설 텐데 잘해올 수 있을까요?
잘했어?
할머니 시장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디가? <laughs> 그래, 가, 안녕.
안녕히 계세요.
오일장에도 가을 향기가 물씬 풍겨요. 지난 계절에 보지 못했던 귀하고 맛있는 채소며 과일이 가득하고요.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땅콩 과자도 먹음직스럽죠? 이렇게 많은 먹을거리 중에서 사남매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뭘까요?
이거 먹어도 돼요?
이거 매운데 먹을 거야?
저 매운 거 좋아해요.
그래?
웬일이야?
아, 이거.
그만 먹어, 이제. 맵다?
오징어.
그만 먹어. 맵지? 응, 맵지?
아래는 작은 거 주세요.
응, 자.
잘 먹었습니다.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이거 먹는 거예요?
먹는 거지.
벌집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벌집이라 그러는 거예요.
벌집이라. 꽃에 가서 꿀을 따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낸 거야.
뭐 하고 있어요, 벌이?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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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that drum.
하나만 먹어봐도 돼요?
먹을 수 있을까? 먹어봐.
아양아.
금방 뱉을 텐데.
왜요?
먹어봐. 괜찮아, 먹어봐도 돼. 그래, 동생처럼 용감해 너. 맛이 이상하지? 맛이 이상하지? 이거 맛이 이상한 거야.
두부다.
작아요. 이렇게 들고 먹어봐.
고맙습니다.
이렇게 들고 먹어야지. 어.
얼마예요?
요거는 2,000원이에요.
그림집 어디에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서 그 아줌마 뒤편에 가게 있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가.
기름집이다. 안녕하세요. 기름 짜러 왔어요.
기름 짜러 왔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참깨.
우와, 우와. 되게 많이 나온다.
이제 물을 조금 빼고 볶아서 짤 거야.
되게 빨리 간다.
빨리 돌지? 볶아가지고 짜줄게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어. 조심히 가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야. 야! 저 뻥튀기 먹을래요. 여기 안에 옥수수가 들어있는데 이거 뻥튀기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태양아, 뻥튀기 먹을 수 있어.
사남매가 직접 따서 말린 옥수수가 맛있는 뻥튀기로 변할 일만 남았어요. 옥수수나 밤, 쌀 등 각종 말린 곡물은 다 뻥튀기로 만들 수 있어요. 높은 온도 그리고 압력을 이용해 뻥 하고 커다랗게 부풀려내죠.
이게 뻥 소리가 나는 걸 어떻게 알고 호루라기를 보는 거예요?
요거 보고 딱, 아, 요거 됐구나 해서 더 해야 되겠, 해라. 그러고 저면 그걸 해.
아, 이거 보고요?
되지. 시간.
태양아!
뻥튀기. 나 뻥튀기 먹고 싶어.
이거 너네 거야?
아, 이거 저희가 옥수수 뻥 해달라고 했어요.
네.
태양아 맛있어?
딱 3개만 먹고 끝이야. 응. 딱 3개만 먹어. 한 개만 먹고 끝나.
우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있습니다. 탱글탱글게 탱글탱글게 딱.
뻥튀기! 옥수수 뻥튀기야? 어.
안녕.
참기름이야, 이게?
어.
깨는 어딨어?
깨? 깨 없어.
왜? 왜?
그건 참기름이 아니잖아. 나도 못 봤어. 아랑아, 이것 봐봐.
참깨야, 참깨.
되게 빨리 간다.
이게 깨 짜고 남은 깻묵이라고 하는 거예요. 깻묵.
뭐?
참깨묵.
뭐? 하나 만져봐, 딱딱해.
이게 딱딱하지? 야. <laughs>
길었다. 길었다.
난 그런 거 몰라요. 아무
냄새 맡아봐야지.
나도.
보릿고개 마을에 와서 짜장면을 만날 줄이야. 평소 채소 반찬을 좋아하는 사남매지만 장날에 짜장면과 탕수육 먹는 재미를 놓칠 순 없잖아요.
아, 내가 좋아하는 거. 잘 먹겠습니다.
무엇이 먹고 싶으냐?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짬뽕과 탕수육보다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새하얀 면발에 새까만 짜장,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맛있는 짜장면 비벼주세요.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입가에 왕창 묻혀 짜장면, 곱빼기로 주세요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입가에 왕창 묻혀 짜장면, 곱빼기로 주세요 짜장면.
언니 이제 그만 먹어.
나도 그만 먹을 거야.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너무너무 맛있어 짜장면. 입가에 왕창 묻혀 짜장면, 곱빼기로 주세요 짜장면.
아랑 이리 와봐. 오빠 사진 찍어줄게.
왜?
아, 저기 있어.
안 돼, 그건.
그냥 보는 거야.
사진을 찍어요 찰칵 찰칵, 예쁘게 찍어요 찰칵 찰칵.
옆으로,
사진을 찍어요 찰칵 찰칵, 멋지게 찍어요 찰칵 찰칵.
옆으로.
다 같이 웃어요.
잠깐만.
눈은 감지 말아요.
오빠 거야!
보릿고개 마을에서 하루하루를 예쁘게 그려나가는 사남매. 꼬꼬닭도 재미난 하루를 보냈을까요?
엄마가 성그늘에 꿀 따러 가면 애기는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근데 아니 다시 처음부터 다 까먹었어. <laughs> 다시 하게? 응. 알겠어. 엄마가 성그늘에 꿀 따러 가면 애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짱 노래 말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이거 드릴 거예요.
우리 집에 땅콩 캐러 오너라.
좋은 소식! 가자!
어서 와. 봐봐.
아이고, 네.
먹어볼래?
너무 맛있다.
맛이 없어?
아, 싫어.
선택했어. Yes or yes.